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하 말씀이 되겠습니다. 육 장 일 절 이하 말씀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작은 삼 번 부모와 자녀 관계. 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원하는 이상으로 자녀를 잘 키우는 방법까지 주셨다 그랬습니다. 자녀를 잘 키우는 방법, 바로 합독한 말씀 여기에 나오지요. 자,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가번을 보십시다. 부모, 하라는 것은 않고 말라는 것만 함됨 둘 중에 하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가 안 함됨 둘 중에 하나지요. 아멘. 자, 부모님께서는요, 성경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기뻐하라, 감사하라. 불안합니까? 근심하지 말라. 불안합니까? 되는 거죠. 그렇죠? 기뻐하고 싶은데 안 돼요. 근심 안 하고 싶은데 돼요. 네. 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라고 하는 것이 불안합니까? 되죠. 뭔지 아시겠죠? 우리 인간은 육이기 때문에 영의 그림자, 믿음이 없으면 사단의 그림자, 믿음이 있으면 성령의 그림자, 성령께서 시키시는 대로 따라오게 된다. 이왕이면 믿는 자가 돼서 성령께서 시키시는 대로 성령의 그림자가 되어야 되가죠. 성령의 도구. 인간은 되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다. 그림자가 스스로 뭘 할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다. 되는 것이다. 네, 그동안 속았던 것만 해도 억울한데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 또 속는다면 안 되겠죠. 나번을 보십시다. 자녀, 하라는 공부는 않고 말라는 게임만 하면냐 되면냐.
부모를 순종하라 공경하라 안 함템 뭔지 아시겠죠? 됨이죠. 됨이죠. 자녀들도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안 됩니다. 게임만 안 하고 싶어요. 됩니다. 부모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데 공경하고 싶은데 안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죠. 바로 육이기 때문에 영의 그림자. 그럼 이때 부모님이 안 되고 안 되고 자녀도 안 되고 안 되고 바로 문제죠. 부모와 자녀 문제, 모든 문제, 지지 문제 공식. 첫째, 누가 문제입니까? 부모 자녀가 아니고 사단의 문제다. 두 번째, 무엇이 문제입니까? 게임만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믿음 없는 것이 문제다. 세 번째 답은요, 예수 믿음이 답이다. 네 번요, 네 번째 우리가 할 것, 기도. 내용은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영적 기도. 다섯 번째, 언제까지요? 마음의 평화 올 때까지. 육 번, 허락하신 이유, 사랑하기 때문에 믿음 받아 지옥 가지 말라고. 칠 번 문제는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 그래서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되는 건 왜냐? 말씀대로 되지 않고 되는 거. 부모나 자녀 뭡니까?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죠. 자녀들요, 부모 앞에서 잘하고 싶어요. 안 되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마음 아픈데 부모한테도 또 혼납니다. 그래서 자녀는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이죠. 부모님은 마음이 상하면 자녀를 통해서도 할 수 있겠지만 자녀는 어떻게 합니까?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이죠. 참 불쌍하죠. 사실은 각 가정에 보물들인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합니다. 왜냐? 보물이기 때문에 사단이 자꾸는 어려움을 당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는 부모께서 자녀를 갖다가 노엽게 하는 거, 이거 자녀 믿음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 항상 문제를 만났을 때 뭘 봅니까? 문제를 보지 말고 하나님 보는 것이죠. 믿음으로 반응, 이성으로 말고 답을 보십시다. 부모 자녀 관계, 하나님 뜻은 관계 통해 오직 믿음. 부모는 하나님 대리자로 믿음 계승. 아멘.
네, 부모 자녀 관계는 부모나 자녀의 뜻과 계획이 아니죠. 하나님 뜻과 계획이죠. 하나님께서 맺어준 관계가 되죠. 그래서 자녀는 부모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죠. 그럼 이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느냐? 하나님의 뜻은 오직 믿음입니다. 항상 오직 믿음. 성경도 한마디로 해서 믿음. 더 할 것 같으면은 죄와 믿음. 구약은 죄, 신약은 믿음. 한마디로 할 것 같으면은 죽지 말고 살아라. 구약 다 죽지 않았느냐? 신약 살 수 있어. 생명 되신 예수님이 때가 차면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믿을 수가 살 수가 있어. 바로 그거죠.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 뜻대로 대리자가 돼가지고 자녀에게 무엇보다도 믿음을 전수하는 거. 믿음 계속. 이것이 자녀를 맡겨서 하나님 부모에게 맡긴 최대의 사명입니다. 최우선 사명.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 믿음을 본받아가지고 믿는 자가 되는 것. 그러려면 먼저 부모님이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돈이 많아야 재산을 계승하듯이 믿음이 있어야 자녀한테 믿음을 계승하는 것. 그런데 바로 부모가 믿음이 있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부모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녀를 책임져 주십니다. 자녀는 부모가 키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키우시는 것. 왜 그렇습니까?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누굽니까? 기업으로 맡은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 계승보다도 최우선 공부 잘해서 남보다 일 등 되고 돈 많이 벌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공부는 않게 되고요. 게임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 순종 공경 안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자녀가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순종이 됩니다. 왜요? 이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주체가 되어주시고요. 그러려면 내가 믿음이 있으면 순종이 그냥 되는 것이야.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순종이 됩니다. 이것이 옳으니라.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공경이 됩니다. 믿음만큼요. 그러면서 이것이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약속가 주셨어요. 첫 계명 가장 중요한 것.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무병장수 오래 살아가지고 어떡합니까? 더 큰 믿음을 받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그랬다가 세상을 떠나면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것이죠. 영생을요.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울 때 부모 자녀를 잘 키우려 할 것 같으면은요, 자녀 성공 비결 바로 말씀에 나오잖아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하라. 그래서 믿음으로 키워서 순종이 되도록 공경되도록 믿음으로 키우면 바로 특히나 공경하라 약속이 있던 첫 계명 가장 중요한 계명인데 잘 되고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잘 되는 비결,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공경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하죠. 순종이야 시키는 것 그냥 따라오면 되는 것이죠. 당연하죠. 마땅하죠. 공경은 뭡니까? 부모님을 부모님으로 높이는 것이죠. 순종보다 수준이 높은 거죠. 더 큰 믿음. 그런 공경이 그냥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잘 되고 영육간에 다 잘 되는 것이죠. 육만이 아니고요. 네. 참되고 영원하게 잘 되는 것. 그리고 땅에서 장수하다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까지. 그러면 뭡니까? 부모가 어떻게 됩니까? 답언의 말씀같이요. 답은 부모 자녀 관계 오직 믿음이다. 믿음 계승이다. 어디서 나옵니까? 사 절에 나오는 것이죠. 사 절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높게 하지 말고. 무슨 뜻입니까? 사단의 시킨 대로 하지 말고. 다시 말해서 믿음이 없는 자녀를 키우지 말고 지옥 보내지 말고 죽이지 말어. 오직 제발 할 것이 있다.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해라. 뭡니까? 믿음 있는 자로 키워라. 천국 보내라 그런 얘기죠. 살려라. 제발 좀 살려라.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것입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게 노여워져. 믿음이 없어 사단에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사단에 시키는 대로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됩니다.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대리자가 돼서 믿음을 계승하는 믿음 있는 부모가 될 것 같으면 자녀들은 부모로부터 받은 믿음을 통해서 부모를 공경하다 보니까 어때요? 잘 되고 장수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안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와 자녀가 잘 되는 것은 부모 하기 나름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공부 잘 지켜서 Sky 대학 가고 돈 많이 벌고 그것은 목적이 아니잖아요. 하나의 과정이고요. 확인 수단이죠. 내가 얼마만큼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가. 확인 수단밖에 안 되고요. 그림자. 진짜 바로 무엇보다 귀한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노엽게 하지 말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렇다고 뭡니까? 그냥 인격을 존중을 해서 부드럽게 키워라. 그건 아니라니까요. 지옥 보내지 말라 그런 얘기죠. 주의 교양과 훈계를 양육하라 그러니까 야, 너 순종 안 해서 말씀에 순종하라 그러는데 그게 주의 교양과 훈계를 양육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내가 믿음이 있어야 나를 통해서 부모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자녀를 잘 키우는 방법, 에베소서 말씀같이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돼서 믿음 계승, 오직 믿음. 그런데 물론 뭡니까? 공부도 필요하죠. 세상 사는 동안에. 그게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요. 먼저 할 것이 있다. 우선순위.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라. 하신 것처럼요. 영적인 것이 먼저, 믿, 믿음이 먼저가 되죠. 공부도 잘해야 되는데 이 자녀 공부에 대해서 부모님들요, 너무 자녀들 공부 힘들게 시키고요. 너무 잘못 시켜요. 저는 잘은 몰라도 조금은 압니다. 제가 사범대학을 나왔고요. 평생을 네, 교육에 종사를 했습니다. 주의 종이 되고 나서도 학습선교의 특수사명 가운데 네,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를 공부 잘 시켜가지고 일단은 세상에서도 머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Sky 중에서도 서울대, 서울대. 언제? 중학교 때는. 그렇게 되는 걸 바라보면서 바로 수단, 확인 수단, 얼마만큼 믿음으로 바로 섰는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힘들게 시키고 너무 잘못 시키면 된다. 부모님들도 이렇게 할 거 같으면 공부 못하지요? 할 수가 없습니다. 자녀만이 아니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녀들 일방적으로 당하기 때문에 너무 불쌍해가지고요. 아주 쉽게 공부도 잘하는 방법까지 주셨어요. 참 하나님은요, 준비 안 해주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걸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주 쉽게 공부 잘하는 방법 기대가 되시죠. 기대를 가지시고 오늘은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